여러분, 오늘 기쁜 성탄절입니다. 오늘 기쁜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신 분이 탄생하셨다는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새벽 일찍 나와서 우리 연합 찬양대 찬양을 부르고 또 우리 시온 찬양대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다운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아마 천국에 있는 모든 성도들, 천사들이 아마 시기하지 않았을까. 이 아름다운 찬양에 우리도 함께 우리보다 훨씬 찬양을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자극을 받고 또 함께 도전을 받았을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 곳곳에는요, 이처럼 노래가 참 많습니다. 예, 얼마나 많으냐면 창세기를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바로 아담의 이 갈비뼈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드시죠. 잠든 사이에 딱 이렇게 눈을 떠서 딱 처음 본 인류 최초의 나와 함께하는, 나와 닮은 그 여인이 나타나셨을 때 어떻게 노래를 부르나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이 아름다운 그 사랑의 그 세레나데를 부르는 그게 첫 번째 노래예요. 자, 그리고 출애굽 15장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홍해를 건너요. 그 놀라운 이 구원의 노래를 온 백성이 함께 합창을 부르고 웅장한 그 노래를 부릅니다. 게다가요, 또 사무엘상 2장을 보게 되면 이 아이를 갖지 못했던 이 한나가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 응답을 받아서 아이를 잉태하게 됩니다. 이제 그 아이가 이스라엘의 그 어두운 역사를 걷어냅니다. 후계자가 없었고 지도자가 없었던 그때에 한나가 사무엘을 낳음으로 말미암아 그 이스라엘의 그 어두운 그늘을 벗겨내는 그 놀라운 일들을 이뤄내는데요. 그때 바로 이 한나가요, 이 아름다운 기도이자 노래를 부릅니다. 이게 이제 민족적인 기도가 되고 찬양이 됩니다. 이걸 통해서 시편의 노래들이 또는 오늘 우리가 부르게 되는 이 한나의 노래가 함께 모두가 다 연결돼요. 그래서 여러분, 시편 같은 경우는 우리 개혁교회 믿음의 선배들이요, 곡을 붙여서 찬송가로 썼잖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영감된 이 하나님 말씀으로 곡을 붙여서, 자, 이게 어떤 인간의 감정이나 또는 인간의 어떤 잘못된 생각들이 들어가지 않고 오로지 성경만 가지고 우리가 찬양하겠다, 이 마음으로 시편에다가 곡을 붙여서 노래를 불렀어요. 기독교의 어떤 예배 예전 중에 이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말씀만 듣지 않고 왜 우리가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헌금도 드리고 또 말씀을 듣고 성찬을 드리는가? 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성경 안에 그 예전 안에 넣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그만큼 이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찬송의 종교죠. 노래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슬픈 가운데도 노래를 불러요. 여러분, 장례식장 가면 뭘 하죠? 예, 말씀만 들을 뿐만 아니라 유가족들의 슬픔이 있지만 그들을 위로하고 미래에 대한 이 소망을 드러내기 위해서 뭘 하죠? 찬송을 부릅니다. 그래요. 우리 민족 또 우리 또 역사 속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항상 노래를 불러왔고 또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성경의 많은 노래 중 하나, 바로 오늘 우리가 부르는 한나의 노래, 그리고 오늘 여기 우리가 보게 되는 마리아의 노래를 보면서 어떻게 그러면 이 마리아는 노래를 부르고 찬양할 수 있는가? 마치 이제 구약의 산뿌리 그리고 신약의 산봉우리처럼 양대 산맥 가운데 바로 한나의 노래와 마리아의 노래가 딱 겹쳐요. 그럼 오늘 우리가 이제 마리아의 노래를 한번 볼 텐데요. 그가 어떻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가? 첫 번째, 그가 부르고 있는 노래의 이유가 이렇습니다. 자, 46절 48절 보게 되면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가 구주를 기뻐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는 축복된 계절이기 때문에 노래를 부르는데, 보세요. 그 기뻐하고 노래하는 이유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잠시 잠깐이 아니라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려다. 그래요. 이유가 뭐죠? 찬송하고 노래하는 이유가 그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다. 이 돌보셨다는 말은요, 주목하다, 우리를 바라보다, 자세히 살피다는 의미예요. 자, 여러분, 1세대의 여인의 신분, 바로 비천한 여종과 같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인생의 주변에 있는 그런 인물이 바로 그 시대의 여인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여인을 누가요? 하나님이 주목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주목받고 싶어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좀 봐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유명한 연예인이 되고 또는 인기인이 되고 셀럽이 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슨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또는 페이스북이라든지 여기에 막 기이한 행동을 해서 사람들에게 관심 받고 싶은 그런 관종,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카메라에게 주목을 받고 또 그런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는 것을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상의 주목은 가변적이에요. 오늘 이 사람이 인기가 있어서 막 카메라가 들이대며 플래시가 막 터져요. 그런데 아무리 여러분 인기 있는 연예인, 영화배우 또는 운동선수, 여러분 그 인기와 그 주목이 영원히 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주목받지만 그러나 또 내일 우리 모든 기억과 뇌리 속에 잊어버려요. 완전히 지나가 버리죠. 그래서 여러분, 정치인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라고 그래요? 이 사람들로부터 잊혀지는 것. 그래서 악플이라도 달리면 그게 사람들로부터 기억되어서 다시 정치적인 제기를 할 수 있는데, 이 사람들 입에 아예 오르내리지 않는 것 자체가 정치 생명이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 또 앵커들이 막 이 취재를 하고 이 기자들이 현장에 나가서 막 전할 때 보면 막 뒤에서 어른이고 아이도 할 것 없이 막 이렇게 V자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예요? 나 여기 있어요. 예, 주목받고 싶어 하죠. 간절한 열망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인간의 주목, 인간의 관심은 어떻다고요? 순간이에요. 금방 사그러들고 말죠. 근데 오늘 이 비천한 여종을 누가 주목하셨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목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한순간이 아니라 만선전에 우리를 돌아보며 우리를 복을 주시며 또한 복된 존재라고 일컫겠다. 비천한 존재를, 거름덩이에 있는 그 여인을 끌어올리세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인생에 만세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거세요. 여러분, 그러니 그의 인생 가운데 찬송이 넘치지 않겠어요? 이 비천한 여인은요, 한나나 마리아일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비천한 자들을 끌어올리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는요, 그 구원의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 어떤 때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죠? 어떤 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체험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주목하고 계시죠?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별일을 다하고 해프닝을 벌이고 최선을 다해도요, 그 일들은요 부작용이 있거나 아니면 그냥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고 말아요. 마태복음 1장 오늘 예수께서 나실 때 그 족보를 한번 보십시오. 네 명의 여인이 나오잖아요. 다말, 라합, 룻, 밧세바. 이 여인들은요, 이 유대의 정통 그런 족보 속에 있어야 할 그런 여인들이 아닙니다. 이방 여인들이죠. 비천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 구원의 놀라운 이 족보 안에 넣어 놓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여인들을 통하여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귀한 그런 믿음의 통로로 사용하죠. 그들은 한결같이 망했어요. 부끄러운 과거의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다 내놔도 여러분 그 명함 한 장 내놓을 수 없는 그런 여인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여인들을 주목하시고 바라보시고 자세히 살펴보세요. 자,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면 그 여인들은 어때요? 엑스트라로도 쓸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주목하고 바라보시자 그들이 주연으로, 그들이 주인공으로 그 역사 속 이야기에 등장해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은 저 삼류 감독 또는 그런 아무렇게나 쓰는 시나리오 작가가 아니세요. 대충 그냥 무대에 올려놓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신다. 이 복음은 누구에게 필요합니까? 비천한 자에게 필요하죠. 그래요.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 당시에 수많은 정치인들, 왕들, 잘나가는 사람들에게는요, 바로 이런 복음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멸시받고 망가지고 죄인이라고 여겨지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그 사람들에게는 그 복음이, 아기 예수가 절실히 필요했어요.
그런 여러분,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마술상자와 같죠. 예, 딱 들어가면요 완전히 바뀌어요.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비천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그런 슬픔들이 그 복음이라는 상자 속에 쏙 들어갔다 나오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완전히 다른 인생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딱 담금질 당하면 바로 어제의 내가 아닙니다. 어제의 비천했던, 어제의 자신감 없었던, 어제의 그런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오늘 죄 가운데 내가 질척거리던 그런 삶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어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늘진 인생, 어두운 인생, 절망의 인생 가운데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그런 모든 우리의 수치를 걷어내시고 우리의 모든 비천함을 걷어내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 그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어버리죠. 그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우리의 모든 연약함, 우리의 실수, 허물, 수치들이 다 예수께서 완전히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든 과거의 부끄러운 것들을 바꿔주셔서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인생으로 바꿔주신다. 여러분, 그러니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형편, 문제, 이게 오늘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과연 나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주목하고 계신, 또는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계신 그런 놀라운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저럼 저와 여러분 오늘 성탄의 이 새벽에 어떤 여러분 비천한 또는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주목하신다는, 나를 자세히 살피신다는, 오늘 만세전에 나를 택하셔서 하나님 자녀로 오늘 그 주목하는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이 사실 때문에 여러분 또한 한나가 불렀던 노래처럼, 마리아가 불렀던 이 노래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나를 주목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복된 계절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를 관심 가지시고 우리를 자세히 살피고 계신 하나님은 시시한 하나님이 아니세요. 자, 여러분, 엊그제 우리 아이들이, 주일학교 아이들이 준비한 성탄 이 감사 이 발표 딱 보니까요, 이 자기 자녀들이 나오면, 자기 손주들이 나오면 휴대폰을 딱 들고 뭐 동영상도 촬영하고 사진도 찍기도 하고 그냥 오로지 자기 자녀들만 바라보더라고요. 자기 손주들만 딱 바라보면서 입이 막 입까지 귀까지 걸리면서 막 만족해하고 흡족해하세요. 안 믿는 분들도 참 많이 오셨어요. 예, 그 기회를 통해서 딱 보니까 마찬가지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를 딱 주목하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흡족한 마음으로 바라보시는 하나님인데, 근데 여러분, 우리 인간 부모는 어때요? 아무리 자녀를 사랑해도 한계가 있잖아요. 내가 자식들에게 다 해주고 싶어도, 또 모든 것을 다 해주고 싶어도 내가 그 한계를 가진 연약한 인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떠세요? 자, 보니까 49절 50절 보십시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는데 그 이름이 거룩하시고 또 긍휼하심이 두려워한 자들에게 넘치도록 대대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 그래요. 그렇죠. 두 번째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비천한 자를 돌보시고 긍휼 가운데 넘치도록 우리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계절이에요. 여러분, 마리아의 관심은 뭘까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처음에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들 때문에 찬양하죠. 와, 내가 메시아를 잉태할 수 있다고? 내가 또 그런 메시아를 낳는다고? 와, 너무나 경이로운 일이죠. 근데 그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초점을 가져요. 마리아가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뭐죠? 하나님이고요. 하나님 바로 능하신 이의 손을 가지신 분으로 그 하나님을 지금 찬양해요. 그래서 지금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고 오시는 그 이유, 나의 배를 빌어서 그분이 오신다. 여러분, 이 노래를 부릅니다. 여러분, 마리아 입장에서 보면 충격적이죠. 소녀입니다. 동정녀예요. 처녀예요. 그 아이가 잉태를 했다. 여러분, 사람들로부터 돌팔매를 맞아 죽을 일이잖아요. 근데 마리아가 이 천사로부터 그런 예수가 난다 수태고지를 받고 깜짝 놀랍니다. 여러분, 이 어린 소녀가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 이야기가 딱 믿어졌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일, 능하신 손으로 이 일, 오늘 한 소녀의 배를 빌어서 죄 없인 인간이 오늘 이 비참한 인생을 구원하기 위하여 태어나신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과 이성의 범주를 훨씬 뛰어넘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이 사실 때문에 마리아는요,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를 부르죠. 물론 마리아는요, 이성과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근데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그는요, 믿고 이해하고 노래를 부릅니다. 믿음이란 그렇죠. 바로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다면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께서 나신다는 뭐 아무 일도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게 없다. 하나님께서는 능하신 손을 가지십니다. 그분이 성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나셔서 두려워하는 자에게, 무서워 떨고 있는 자에게, 침체해 있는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긍휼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한순간이 아니라 만세에 이르도록 오늘 우리 가운데 그 긍휼을 부어주신다는 사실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계절이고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는 계절이 바로 성탄입니다. 그래서 나 같은 존재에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을 받는다는 이 사실 때문에 감격하죠. 능력이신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그 놀라운 일 가운데 그 하나님의 그 따뜻한 온기가 우리 마음속에 차고 넘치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이 성탄을 통하여 차갑고 냉랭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긍휼과 따뜻한 온기로 녹여내며 여러분 가정마다 이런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귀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리고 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세요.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그 일들을 행하시는가, 비천자를 통하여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한번 말씀을 마지막으로 봅시다. 세 번째, 우리가 마리아가 찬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이유, 바로 온 우주의 기쁨이 되는 계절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니까 그 능하신 팔로 힘을 보이고, 중요한 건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 권세 있는 자들, 또 부자들, 여러분 다 동의어예요. 이런 자들을 다 내리시고 꺾으시고 흩으세요. 근데 오히려 비천한 자를 어떻게 한다고요? 높이세요. 주리는 자를 배불리게 하세요. 그래요. 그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들에게 영원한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루시고 그 약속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약속으로 우리들에게 이루어 주신다 그래요. 여러분, 여기 나오는 뭐 교만한 자, 권세 있는 자, 부자 동의어죠. 뭐 이런 자들은 천국을 못 간다 또는 심판받고 책망받는다 이 말이 아니잖아요. 자, 이들은 다 하나님을 모르고 거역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아브라함, 다윗, 예, 뭐 욥, 뭐 바나바 이런 사람들 다 부자예요. 권세 있는 자입니다. 권위 있는 자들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다 믿음의 우리 선배들로 아주 중요한 본을 보이잖아요. 이제 그런 부자냐, 권위 있느냐, 권세자냐 다 심판받는다 이 의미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진 자가 교만한 자요. 모든 것이 나는 필요 없어, 하나님 필요 없어, 난 만족해, 이게 바로 부자예요. 예, 이런 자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께서는 빈손으로 오히려 그들을 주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자, 그럼 마리아는 자신을 뭘로 여깁니까? 비천한 자로 여기고 종으로 여겨요. 이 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고 주인이라는 고백이고, 나는 그에 반하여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그런 존재잖아요. 여러분, 언제나 마리아는 자기 스스로를 높여본 적이 없습니다. 로마 가톨릭은 바로 이 마리아를 예수님과 동급으로 여기며 또 마리아를 통해서 또 기도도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은 착각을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잘 나가고 조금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내가 좀 잘 되는 것 같으면 내 스스로가요, 내가 뭐가 된 것처럼 우리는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잘 보시면 우리 스스로가 너무나 연약하다, 너무나 여러분 실수, 허물이 많다는 것을 깨닫잖아요. 바울이 즐겨 쓰던 표현이 뭡니까? 바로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 노예, 둘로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세련된 어떤 그런 아주 멋지게 돕는 그런 종이 아니에요. 그냥 그 배 밑에서 열심히 노젓고 있는, 그냥 북이 둥둥둥둥 치면 거기에 따라 그냥 움직이는 그런 노예, 종, 바로 십자가의 도를 깨달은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순종하겠노라 하는 이 종이라는 개념을 즐겨 사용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요, 이런 반전의 역사와 드라마를 쓸 수 있는 그런 이유는 뭐죠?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신다. 그분이 바로 오늘 능하신 인데 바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 그리고 그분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 힘센 이 세상 가운데 진짜 능하신 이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이 찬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죠. 그래서 성탄은 개인의 기쁨일 뿐만 아니라 전 인류의 기쁨이에요. 그리고 힘과 돈을 가진 자들이 가지지 못한 자들을 억누르고 군림하는, 계속해서 자기 배만 배불리는 그런 세상에 그런 역전되는, 반전이 되는 그 주님 앞에서 그 어떠한 부와 권력과 권세와 이 교만이 아무 소용이 없는, 그래서 모든 비천한 자에게, 종으로 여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그 믿음의 반전의 역사를 우리에게 주시기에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찬양을 부르는 이 계절이 됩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 나는 소외되었어, 난 외로워, 아무도 나를 반겨주지 않고 나 홀로 있는 것 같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를 자세히 살펴보고 계세요. 바로 이 성탄의 계절, 그걸 깨닫는 중요한 첫 번째 이유, 노래를 부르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야, 내가 침체되고 힘들고 낙심하고 그런 내 마음에 식어져 있는 분은 없으세요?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능력을 가지시니가 사랑으로 긍휼로 오늘 우리들에게 만세의 복을 가지고 베풀어 주신다. 이걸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와, 힘센 이 세상을 보면 낙심이 가득하죠. 절망이 가득해요. 와, 나에게도 희망이 있는가? 나에게도 이런 기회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에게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높이시고 배부르게 하시고 만족해 하시고, 그 놀라운 일 가운데 그 엑스트라가 아니라 주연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그 무대 가운데 우리에게 조명을 비춰주시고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는 노래를 부를 수 있죠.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 우리 모두도 한나의 노래처럼 마리아의 노래처럼 하나님 앞에 어떤 구원과 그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를 확인하고 이 찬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계절이 되길 바라고, 우리 모두가 이 마리아처럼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우리의 심령과 우리 마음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찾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언제나 나를 주목하시고 바라보고 계신다는 이 사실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되어서 언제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 때문에 배불러하고 하나님 때문에 만족하는 그 일상의 삶이 되셔서 오늘 이 성탄의 아침, 성탄의 새벽 가운데 오늘 하나님께 부르는 이 마리아의 노래가 우리 입술 가운데도 울려 퍼지는 찬송이 되고 캐롤이 되고 노래가 되어서 그 노래뿐만 아니라 노래대로 하나님께 불렀던 이 약속의 언어대로 하나님께 불러드렸던 이 경배의 내용대로 우리의 삶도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시는 주인공의 인생, 그리고 부르는 노래만큼, 부르는 찬양만큼, 부르는 간증만큼 우리 삶에 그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이 성탄의 아침에 그리고 오늘 하루 복된 그런 주일 예배를 드리며 우리 모두에게 차고 넘치는 약속의 말씀이요 찬양의 노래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오늘 간단히 광고 드리면요, 오늘 아침에 이 1, 2부 때 여러분 예배를 드리시고 또 카스테라를 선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점심에는 약간 특식이 나올 것 같아요. 메뉴는 제가 가르쳐 드릴 수는 없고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오후 예배 때는 여러분 그 유은성 씨라고 하는 이 찬양 사역자인데요, 굉장히 유명하고 또 이렇게 많이 은혜를 끼치는 그런 가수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가족들, 또 안 믿는 친구들 또 다 이렇게 함께 좀 손붙잡고 오후 예배 때 오셔서 우리가 한번 복음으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전달하고 전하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제가요 축도하고 마치고요, 나중에 우리 1, 2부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